작년에 이어 역대급 장마가 찾아왔습니다.
아, 미친.
이 주 연속 장마비가 지속되는 가운데 습도는 구십팔 퍼센트에 육박할
방금 씻고 나왔는데 일 초 만에 땀이 흐르네. 좋은 아침입니다.
김대리, 복장이 그게 뭐야? 미쳤어?
아, 미치죠. 습도가 이렇게. 어? 미친. 습도는 사람을 미치게 하니까 위닉스 생활제습으로 쾌적한 매일을, 연속 제습으로 실내를 항상 뽀송하게, 복합 필터로 초미세먼지와 냄새 없이, 히든 손잡이와 삼백육십 도 회전 휠, one hand hidden bucket으로 간편한 수위 확인, 섬세한 사용자 중심의 설계. 공기가 뽀송해요.
아, 국내 제습기 시장 일 위 이유가 있네.
장마철 그 어디든 미리미리 준비하자. 생활을 제습하다. 위닉스 뽀송.
작년에 이어 역대급 장마가 찾아왔습니다.
음, 친.
이 주 연속 장마비가 지속되는 가운데 습도는 구십팔 퍼센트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빨래가 마르질 않네. 미치겠다.
다들 따뜻하시고.
식물이라도 키워야 되나? 자, 습기도 잡아주고 이쁘게 커라. 응? 미친. 습도는 모든 걸 미치게 하니까 위닉스 생활 제습으로 쾌적한 매일을, 삼백육십오 일 자동 제습 모드로 습기 많은 옷방까지, 히든 손잡이와 삼백육십 도 회전 휠의 사용자 중심 설계, 쾌적하고 편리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다양한 부가 기능까지. 하, 공기도 뽀송, 빨래도 뽀송. 국내 제습기 시장 일 위인 이유가 있네. 장마철 그 어디든 미리미리 준비하자. 생활을 제습하다. 위닉스 뽀송.